짱안 보트 투어 이 부. 오늘은 베트남 닌빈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닌빈성 엔아이엔에이치비아이엔에이치은 홍강 삼각주 레드 리버 델타의 최남단 해안성으로 북쪽으로 하남하넴, 동쪽과 북동쪽으로 남딘냄딘, 남동쪽으로 통킹만 걸프 오브 탕킨, 북서쪽으로 호아빈 에이치오비아이엔에이치, 남쪽으로 남딘냄딘과 접해 있습니다. 오늘 문의를 주신 분이 계신데 닌빈은 어떻게 가야 하냐는 질문이었습니다. 닌빈에는 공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노이 공항에서 내려서 고속버스를 타고 오시거나 리무진 미니밴을 타고 오시면 됩니다. 하노이 공항에서 바로 버스를 타고 오셔도 되는데 저는 하노이에서 이, 삼 일 정도 묵었다가 왔습니다. 하노이 거의 모든 호텔에서 교통편 예약 대행을 하기에 편리합니다. 어플로 하셔도 되는데 카드를 연동해야 하기에 저는 예약을 수시로 변동을 하기에 연동을 하지 않고 예약이 가능한 어플로 합니다. 카드 연동을 하면 나중에 수수료가 같이 청구가 되는데 이미 수수료가 포함이 되어 있어 얼마가 수수료로 나갔는지 알 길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플로 미리 계산이 안 되는 방법으로 교통편과 음식 주문, 호텔을 예약합니다. 꼭 필요한 어플이 아고다와 그랩이면 미니밴 리무진 어플은 비엑스이아이 어플을 사용하는데 신용카드를 연계하지 않고 예약이 가능한 어플입니다.
그리고 도시에는 각종 여행에 관한 여행사가 즐비합니다. 그런 여행사를 택하셔도 되는데 십 퍼센트 정도는 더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숙소를 당일에 예약하지 못하는 경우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숙소를 변경해야 하는 경우가 자주 생깁니다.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카페에 들어가 휴대폰 어플이나 컴퓨터로 아고다에 접속을 하셔서 꼼꼼하게 읽어보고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당일에 예약을 한다고 더 비싸지는 않으며 오히려 하루만 예약하시고 도착하셔서 프론트에 더 묵을 건데 더 할인을 해달라고 하면 되는 경우가 저는 많았습니다. 닌빈 숙소는 보통 시외지역은 경치가 좋으며 힐링하는 느낌이 나지만 필히 교통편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닌빈 시내에서 숙소까지 거리가 멀면 오히려 하노이에서 닌빈 오는 요금의 두세 배는 좋게 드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닌빈에는 그랩이 없습니다. 그러니 정말 잘 생각하셔야 하는데 시내에 숙소를 얻어도 아주 좋습니다. 닌빈 외곽 지역에 숙소를 얻으면 발이 묶이는 곰장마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오토바이를 많이 빌리는데 이를 단속하는 공안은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닌빈 시내버스가 다니기는 하는데 정확한 시간도 없고 한 시간에 한 대 정도 오는데 요금은 칠백 원입니다. 버스가 일찍 끊기기도 하고 휴일에는 다니지 않습니다. 제 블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텔은 일 박에 만 원, 그리고 자전거를 이용해 다녔기에 특별하게 돈이 드는 일은 없습니다. 베트남 여행을 하면서 드는 많이 비용은 식비인데 식비는 아끼지 않고 잘 먹는 편인데 먹는 게 남는 거라고 합니다. 커피와 망고 주스는 사랑입니다.